제가 유튜브를 사 년 정도 하면서 잘 쓰고 있고 만족감이 높은 유튜브 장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지금 착용하고 있는 무선 마이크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최근에 나온 뜨끈뜨끈한 신상입니다. 디제이아이의 무선 미니 마이크예요. 보통은 송신기가 두 개가 들어있고 케이스에 충전 기능이 있는 이십만 원짜리를 많이 구매하시는데 저는 혼자서 촬영하다 보니까 마이크가 두 개일 필요는 없어서 이렇게 충전기가 없는 버전의 송신기 한 개, 수신기 한 개로 된 걸로 구매했어요. 이게 가격이 반값이라 덜 부담스럽더라고요. 이렇게 전용 파우치를 제공해줘서 한꺼번에 다 담아서 보관하기에도 좋아요. 다만 충전 케이스가 없기 때문에 충전할 때는 이렇게 어댑터에 연결해서 따로 충전해서 사용해줘야 합니다. 쭉 사용해보니까 고속 충전돼서 불편함은 없더라고요. 꼭 충전 케이스가 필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윈드스크린을 각 다른 색으로 두 개를 주는데요. 옷 스타일에 맞춰서 끼우기도 좋은 것 같아요. 탈부착도 굉장히 간편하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정말 작은 만큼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서 옷에 부착했을 때 불편함이 하나도 없고요. 마이크의 존재가 안 느껴질 정도예요. 상황에 따라 집게로 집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마그넷 자석으로 고정할 수도 있는데요. 자력이 굉장히 짱짱해서 잘 붙어있긴 한데 너무 작아서 잃어버릴까봐 저는 그냥 집게형으로만 고정하게 되더라고요. 사이즈는 작지만 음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쭉 듣고 계신 소리들 모두 이 마이크를 통해서 나온 건데요. 어떠신가요? 작은 사이즈지만 굉장히 고품질의 오디오 녹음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만족감이 아주 높았어요. 조작법도 각각의 수신기와 송신기의 전원만 키면 되니까 굉장히 쉬워서 초보자분들도 쓰기 너무 좋은 것 같고 마이크의 티가 덜 나니까 야외 촬영이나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저는 주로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십삼 프로라 단자가 팔 핀이거든요. 그런데 수신기는 이렇게 C타입만 제공을 해줘서 팔 핀은 추가 구매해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것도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이런 추가 구매적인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어요. 아, 그리고 저처럼 아이폰이랑 같이 쓰고 싶으신 분들, 장착했을 때 무겁진 않은지 궁금하실까봐 보여드리자면 장착하면 이런 모습이고요. 수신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가벼워서 맥세이프 삼각대에 고정했을 때 한쪽으로 기울거나 하지 않아요. 이렇게 아이폰에 수신기를 장착해서 전원만 켜고 녹음을 하면 별도의 어플 없이 그냥 아이폰 동영상이 바로 녹음이 되기 때문에 작동법이 굉장히 쉽습니다. 다만 수신기 없이 그냥 블루투스로는 아이폰 기본 동영상으로 녹음할 수 없어요. 꼭 수신기를 결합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쭉 사용해보니까 한마디로 이 마이크는 정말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고음질의 무선 마이크 끝판왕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이 좋은 음질에 가성비 좋게 쓸 수 있는 마이크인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영상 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 로드 미니 컴팩트 유에스비 마이크인데요. 저는 보통 후시 녹음이라고 해서 촬영과 별개로 녹음만 따로 해서 촬영본에 덮어 씌우는 형태의 영상들을 만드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마이크예요. 음악 녹음, 방송, 팟캐스팅, 영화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는 고품질의 마이크 브랜드인데요. 그래서 마이크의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녹음을 해보면 목소리가 또렷하면서 깨끗하게 들리고 뭐랄까 좀 더 쫀득쫀득하게 목소리를 잡아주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아주 높은 마이크예요. 특히 가장 마음에 든 게 plug and play가 가능해요. 말 그대로 그냥 컴퓨터에 꽂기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에 굉장히 쉽습니다. 따로 뭐 드라이버를 설치하거나 어플을 깔아야 한다거나 이런 복잡한 절차가 아예 없어서 정말 손쉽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 엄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보통 맥북으로 파이널 컷을 사용해서 편집을 하는데요. 이때 그냥 맥북에 꽂고 파이널 컷 편집 상황에서 바로 녹음 진행해서 녹음본 저장하고 다이렉트로 편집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마이크에 이어폰을 꽂아주면 녹음하고 있는 내 목소리를 지연 없이 바로 모니터링이 되니까 혹시 내 목소리가 깨지진 않는지, 너무 작거나 높지 않은지 이런 부분들을 바로 체크할 수 있어서도 좋아요. 에이에스엠알 영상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기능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한 손에 들어올 만큼 엄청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공간 차지를 안 하고 보관이 가능하답니다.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서 그냥 오브제처럼 올려두기에도 괜찮아요. 이 아랫부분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파츠들이랑 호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하고 마이크의 각도 조절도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아래 받침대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무게감이 있으니까 안정감이 있고 결착할 때도 탁 하고 손에 잘 붙어서 사용감도 좋아요. 콘덴서 마이크들이 비싼 건 몇백도 하는데 이십만 원 이하 마이크 중에선 이게 가장 성능이며 작동 방법이며 좋은 것 같아서 저처럼 후시 녹음하시거나 팟캐스트 형태로 녹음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촬영할 때 빠질 수 없는 삼각대! 이 제품은 울란지의 맥세이프 삼각대예요. 이 울란지 브랜드는 퀄리티가 좋은데 가격이 저렴해서 초보자분들이 부담 없이 입문하기 좋은 브랜드예요. 삼각대나 카메라 마운트, 조명 이런 서브 장비들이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서 알아두면 좋은 브랜드입니다. 우선 맥세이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폰 결착이 굉장히 쉬워요. 촬영은 무조건 편해야 자주 찍게 되거든요. 그래서 맥세이프 기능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삼각대가 좋은 게 이 헤드 부분이 다각도로 가능해요. 보통 삼각대는 이렇게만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완전히 세워져서 가로 영상, 세로 영상 정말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해서 촬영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높이 조절이 최대 백오십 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 혼자서 사진 찍고 싶다 하시면 이거 들고 가도 괜찮습니다. 이게 삼각대의 발이 길고 넓게 빠져서 높게 올려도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블루투스 리모컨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셀카봉 겸 삼각대로도 쓸 수 있답니다. 완전히 접히면 컴팩트해지고요. 거슬리는 부분 없이 딱 밀착되면서 접히니까 따로 보관 파우치도 필요 없고 그냥 이대로 보관해도 좋더라고요. 무게도 꽤 가벼운 편이라서 들고 나가기에도 괜찮아요. 촬영 삼각대 정말 다양하게 많이 써봤거든요. 그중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밑에 산발 조절이 그냥 위아래로만 움직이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원래 보통 삼각대들은 다리 하나씩 펴서 고정해야 되는데 이건 그러지 않으니까 손쉬워서 정말 손이 자주 가요. 집에서도 잘 쓰고 여행 다니면서도 셀카 삼각대로 잘 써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하면서 쓰고 있는 이 삼각대 마찬가지로 울란지 제품입니다. 이 삼각대는 집에서도 잘 쓰는데 특히 야외 촬영할 때 아주 잘 쓰는 제품이에요. 굉장히 얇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서 들고 다니기 좋은데요. 특히나 이렇게 카라비너처럼 고리 형태다 보니까 가방에 걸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언제 어디서나 바로 딱 촬영 준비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밑부분만 빼주면 손으로 들고 촬영할 때 편한 가드가 돼주고 여기 아랫부분도 벌려져요. 그래서 안정적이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완전히 세워서도 쓸 수 있는데 이 각도가 굉장히 안정적이게 잘 세워져요. 그리고 맥세이프다 보니까 손쉽게 장착도 가능하고요. 마감 처리도 고급스럽고 저렴한 느낌 없어서 더더욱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진짜 컴팩트해요. 이런 미니 삼각대도 굉장히 종류가 많잖아요. 써본 것 중에서 이게 단연 압도적으로 좋더라고요. 핸드폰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 울란지의 미니 삼각대 완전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울란지의 좋은 점이 호환성이 진짜 좋거든요. 이것도 울란지 조명인데요. 맥세이프 기능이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미니 삼각대가 양면이 맥세이프거든요. 그래서 이 조명이 탁 하고 붙어요. 조명을 함께 써야 하신다면 이거 너무 좋은 꿀조합입니다. 다만 이렇게 붙으면 조명의 자력은 좀 약해서 툭 치면 떨어져서 아쉽긴 한데 단독으로 아이폰에 붙여서 쓰면 아주 단단하게 고정된답니다. 조명 세기, 색감 조절 다 가능하고 이렇게 접었다 폈다 가능하니까 후면 카메라, 전면 카메라 모두 조명을 비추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잘 쓰는 미니 조명. 이건 집게형이라서 내가 원하는 곳에 집어넣고 쓸 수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아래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색감과 세기도 조절 가능하고요. 이렇게 충전도 C타입입니다. 크기가 굉장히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며 다니기 좋은데요. 다만 살짝 아쉬운 건 이 마운트 부분이 좀 헐거워서 빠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감 상태가 깔끔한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작으면서 빛세기도 강하기 때문에 잘 쓰고 있는 조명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넣는 수납함도 잘 쓰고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마켓비 제품인데요. 슬라이딩 철제 수납함이에요. 디자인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 각 층마다의 높이가 여러 장비들을 수납하기에 딱 좋더라고요. 철제다 보니까 자석 같은 것들은 부착하기도 좋아서 다양하게 쓸 수 있다 보니까 혹시 촬영 장비 수납함 찾으신다면 이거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스크립트를 작성해서 녹음을 하는데요. 이때 잘 쓰고 있는 로지텍의 키즈투고 키보드입니다. 초슬림 디자인의 초경량이라서 휴대하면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여기저기 참 잘 돌아다니는데요. 공원이나 아니면 기차 안 이런 곳에서도 틈틈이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를 작성하거든요. 혹은 메일 업무 같은 거요. 이게 멀티 페어링이 최대 세 개까지 동시에 가능해서 아이패드랑 아이폰 연결해서 쓰는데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높이 조절은 안 돼서 불편하진 않을까 했는데 일반 사무실 키보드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불편함 없이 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폭이 좀 작아진 만큼 키 배열이 좁아졌잖아요. 그래서 타자 칠 때 오타가 나진 않을까 했는데 막상 써보면 그냥 일반 키보드 같아요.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타건감도 쫀득하니 좋고 휴대용이라고 해서 저렴한 느낌은 없어요. 소리도 이 정도면 조용한 편인 것 같아요. 로지텍 이 제품은 덮개까지 있어서 보관하기도 좋고 무엇보다 너무 가벼워서 진짜 휴대용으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참고로 이게 버전이 두 개예요. 키보드 자판이 다릅니다. 저는 아이패드 버전으로 구매했는데요. 이게 한영 버튼이 기존 맥북이랑 동일해서 익숙하다 보니까 이걸로 구매한 건데 혹시 다른 운영체제를 쓰신다면 이 부분 잘 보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게 다 좋은데 다만 거치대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패드나 아이폰을 쓰실 땐 거치대를 따로 사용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같이 휴대하면서 쓰는 거치대는 이 제품이에요. 마감 처리가 살짝 아쉽긴 한데 큰 아이패드를 올려도 흔들림이 없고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해서 만족스러운 제품인데요. 여기 버튼을 눌러주면 거치대가 열리는 형태라서 펼치기도 쉽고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디자인도 깔끔한 느낌이라서 좋은데 무엇보다 엄청 가벼워요. 보기엔 좀 묵직할 것 같은데 되게 가벼워서 아이패드 파우치에 같이 보관해서 넣고 다니기 아주 좋습니다. 이 부분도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아이패드도 아이폰도 다 생으로 들고 다니는데 실리콘 패드로 마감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도 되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충전하게 되더라도 충전 중에 거치가 편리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 모든 걸 다 넣었던 이 파우치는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구매한 건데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성비 좋아서 잘 들고 다니는데요. 가볍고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구성으로 딱 들고 다니면 언제 어디서나 대본도 쓰고 이것저것 작업하기에도 아주 좋아요. 저의 편집 메인 작업을 하는 건 바로 이 맥북 프로입니다. 십사 엠포 프로이고요. 일 테라바이트짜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따로 기재해 놓을게요. 제가 처음엔 맥북 에어로 구매해서 편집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포케이 촬영하고 대략 팔 분 정도 영상 길이에 말자막, 포인트 자막, 배경음악 효과음, 그리고 화면 줌인 정도 쓰는 영상을 만드는데 프록시로 돌려도 버벅이더라고요. 제 영상의 수준이 막 색감을 만진다거나 이런 고사양의 작업은 아닌데도 한 번씩 튕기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엔 맥북 프로로 구매를 했는데요. 버벅임 없이 아주 수월하게 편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제 영상 정도의 느낌으로 만드신다면 맥북 에어는 쓰다 보면 답답하실 거예요. 포케이 화질 촬영이 아니거나 숏폼 영상 정도라면 맥북 에어 괜찮지만 그 이상은 무난하게 맥북 프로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처음엔 저렴한 장비들 구매해서 써보고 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좀 가격대가 있는 것들이 좀 더 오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장비들이 마냥 저렴한 제품들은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신다면 그냥 처음에는 핸드폰 하나로만 영상 찍으시다가 수익 창출이 되면 그때부터 제대로 된 장비들을 하나씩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차피 처음부터 내가 만든 영상이 완벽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좋은 장비 구매에 포커스를 맞추지 않아도 돼요. 하다 보면 내 영상의 장점과 단점들이 보이면서 유튜브 채널의 틀이 잡혀지기 때문에 장비들은 천천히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난 정말 제대로 갖춰보고 싶다 하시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줍지 않게 저렴한 거 사면 결국엔 중복 투자를 하게 되니까 여유 되시면 오늘 나온 제품들 괜찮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당신의 새로운 시작에 응원드려요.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영상 속 자세한 정보들은 더보기에도 남겨놓을게요. 안녕!